외음부 제모할 때 어떤 레이저가 가장 잘 맞을까요? 제모에서 가장 많이 쓰이는 레이저들은 여러 가지가 있지만 그 중에서 다이오드 레이저하고요, 알렉산드라이트가 가장 많이 사용되고 있습니다. 저도 얼마 전까지는 다이오드 레이저를 사용했었는데 지금은 다이오드 레이저를 사용하지 않고 있습니다. 첫째는 다이오드 레이저는요, 보통 5회 내지 6회 정도 그렇게 패싱을 하게 돼요. 그래서 한 부위를 한다 하더라도요, 시간이 많이 걸려요. 그래서 그 통증을 느끼는 시간이 꽤 있습니다. 그리고 그 많은 연구 자료에 따르면은 알렉산드라이트나 다이오드 레이저가 거의 효과는 비슷한 걸로 되어 있지만 실질적으로 일반 이런 팔다리는 평평하잖아요. 그래서 다이오드 레이저 하기가 참 좋은데 여성의 음부랄지 항문은 굴곡이 좀 많아요. 그리고 그 사이사이에 음모가 나기 때문에 피부에 밀착돼서 제모를 하기가 참 쉽지 않습니다. 그에 비해서 7호 알렉산드라이트 제모는 빛을 쏘기 때문에 굴곡진 거나 이런 것에 거의 관계없이 제모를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알렉산드라이트는 16mm 정도 사이즈를 사용하기 때문에 one pass만 하면 돼요. 그래서 음모하고 항문까지 제모를 한다고 해도 한 3분? 그리고 적게 걸리면은 한 1분에서 2분 정도 걸리기 때문에 굉장히 빨리 끝납니다. 그래서 통증 시간이 적다는 장점이 있어요. 알렉산드라이트는 에너지 값을 쉽게 높이고 낮추고 할 수 있기 때문에 환자의 통증이랄지 환자의 피부 상태에 따라서 순식간에 변화를 줄 수 있기 때문에 참 그것도 장점인 것 같습니다. 여성의 외음부 제모할 때는요, 좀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얼굴이나 팔, 다리에 비해서 여성의 음부는 피부 두께가 굉장히 얇습니다. 그리고 다른 부분에 비해서 피부가 검어요. 그래서 원래 레이저는 검은색에 반응을 하잖아요. 그래서 다른 부위에 비해서 통증이 많아요. 그리고 두 번째는 물집으로 인한 염증이 발생할 확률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저도 에너지 값에 대해서 굉장히 조심을 기하고 있고, 꽤 예민한 부위이기 때문에 통증 부분이 다른 부위에 비해서 참을 수 없는 특징들이 있어요. 그래서 저는 우선은 통증을 줄이는 방법을, 첫째는 이제 우리가 국소 마취 연고를 표면에 바르고 하는데, 보통 다른 부위에서는 한 20분 정도면 충분한데 이 부위는 30분을 조금 넘어가야 되는 것 같아요. 난 통증이 좀 예민하다, 통증을 좀 더 피하고 싶다 그런다면 충분한 시간을 두고 저희 병원에 오시는 게 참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알렉산드라이트 장비에 있어서는 기계 자체가 쿨러 시스템이 달려 있어요. 그래서 쿨링 가스를 분출하면서 두 번째 쿨링을 해주고 있고요. 세 번째, 저는 옆에서 에어 쿨링 시스템 장비가 있어요. 그래서 찬바람이 계속 나오죠. 그래서 에어 쿨링을 함으로써 훨씬 더 많은 통증을 줄이고 있어요. 그리고 이 쿨링을 충분히 함으로써 물집 생기는 경우가 저희 병원에서는 거의 없고요. 그 다음에 그로 인해서 염증도 거의 없습니다. 물집이 생기고 염증이 생기면은 어떤 부분이 문제가 되냐면 치료되는 과정에서 색소 침착이 돼요. 그래서 얼룩덜룩 얼룩덜룩 흉이 좀 지게 됩니다. 흉이 지게 되고 그러면은 배우자한테 그 부분을 보여주는 것을 꺼리는 여성이 많아요. 그래서 음부 흉터는 마음에 이렇게 심각한 상처를 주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성생활을 기피하게 되고 그런 걸로 인해서 섹스리스로 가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회음부의 아름다움에 대해서는 충분하게 생각을 잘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왁싱을 하는 분들이 있어요. 근데 왁싱도 물론 좋은 방법인데 왁싱을 하게 되면 그 다음에 이제 음모가 자라게 되잖아요. 자라게 될 때 어쩌면 피부가 있으면 피부를 뚫지 못하고 나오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피부 아래에서 음모가 이렇게 구불거리면서 자라게 되는 경우가 있는데 그런 경우는 반드시 염증을 동반하죠. 근데 음부에서의 염증은 뭐가 문제가 되냐면 아까 전에 말했듯이 색소 침착을 동반합니다. 그래서 다는 아니지만 왁싱을 오래 하신 분들 치고 상처가 없는 분들이 없어요. 그래서 그것 때문에 고민하신 분도 많고 그런 색소 침착을 없애기 위해서 문의를 오시는 분도 참 많습니다. 그리고 음부제모에서 가장 중요한 점은 파트너에게 이제 보여지는 부분이잖아요. 저희 병원에 오시는 분들 중에서 오르가즘 레벨이 높고 성생활을 잘 하시는 분들 보면 거의 대부분이 저희 병원에 오시기 전에부터 이미 제모가 많이 돼 있으세요. 그래서 아, 역시 성생활을 잘 하시는 분들은 제모가 많이 돼 있구나, 또 파트너에 대한 배려가 많구나 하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또 미국은 우리나라에 비해서 성적 만족도가 굉장히 높습니다. 그런 나라에서 보면 거의 제모가 많이 돼 있는 것, 이런 것들이 제모를 생각하셨을 때 그런 부분들을 생각하지 않으셨다면 이 부분도 반드시 염두에 두고 제모를 하시는 게 좋겠습니다.